안녕하십니까, 박성현 변호사입니다. 어느새 휴가 시즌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휴가철 기획 특집으로 준비해봤는데 여러분 앞으로 알차게 준비해서 소개해드릴 테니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는요, 휴가철에 빈번하게 발생하는 범죄입니다. 올해는 비록 코로나십구로 해외여행을 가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칠월, 팔월을 맞아서 많은 분들이 계곡으로, 바닷가로, 그리고 워터파크로 한 번쯤은 떠나실 계획이 있을 텐데요. 노출이 많은 옷을 입고 가는 이런 장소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범죄는 무엇일까요? 힌트를 드리자면 불쾌한 스킨십입니다. 강제추행이요? 아주 틀린 건 아니지만 정답은 공중밀집장소 추행죄입니다. 바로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 제십일 조에 규정되어 있는 죄인데, 대중교통수단, 공연장소, 집회장소, 그 밖에 공중이 밀집하는 장소에서 사람을 추행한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공중밀집장소 추행죄가 일반 강제추행죄와 다른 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폭행이나 협박을 요건으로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즉, 공공장소의 특성상 적극적으로 회피가 어렵기 때문에 상대방의 저항을 억압할 만한 유형력의 행사가 없었다 하더라도 상대방의 의사에 반해서 성적 수치심을 느낄 만한 접촉을 했다면 처벌이 되게끔 하는 조항입니다. 다만 이러한 특징으로 여름철 불가피한 접촉이 오해로 불거져서 실제로 추행의 고의가 있다고 보기 어려운 경우까지 법적 공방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바닷가에서 인파를 뚫고 헌팅을 하다가 술김에 어떤 여성분의 가슴을 만졌어요. 전형적인 공중 밀집장소 추행죄에 해당되게 되죠. 여러분 헌팅 많이 하실 텐데 아닌가요? 함부로 어깨 동무하시거나 같이 가자고 팔을 끌어당기시거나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혹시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 약하게 보이시는 건 아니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점은 이 죄로 유죄 판결이나 약식명령이 확정이 되면, 즉 벌금형만 선고받아도 일괄적으로 신상정보 등록 대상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최근에 헌법재판소에서 이를 규정한 성폭법 제사십이 조를 합헌으로 결정한 바가 있습니다. 가벼이 여기시다가는 큰 대가를 치를 수 있으니 휴가 가셔서 들뜨는 마음, 범죄로 이어지는 불상사가 발생하지 않도록 누그러뜨리셔야 되겠습니다. 다음 휴가철 기획 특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널리 공유해주세요.